세계 최대 항공 전시회인 파리 에어쇼에서 고도로 숙련된 조종사들의 화려한 시범 비행이 펼쳐집니다. 올해 전시에 눈에 띄는 새 기종은 없습니다. 하지만 비용 절감, 안전성 강화 등 크고 작은 기술적 진전들이 항공산업 관계자들의 관심을 모았습니다.
Donc les avions sont de plus en plus modernes, on assiste à des avions de plus en plus écologiques, des avions verts.
항공기들이 더욱 현대화하고 점점 더 환경 친화적으로 발전합니다. 그린 항공기죠.
양대 항공기 제조업체인 보잉과 에어버스는 이미 항공시장에서 입증된 기존 기종의 설계를 개선해 더 적은 연료로 더 많은 승객을 실어 나를 수 있게 했습니다. 보잉은 기존 737 맥스 9보다 1.5m 길어진 맥스 10을 선보였는데 케빈 맥칼리스터 부회장은 복도가 한 개인 소형 항공기 중 최고라고 자부합니다.
The MAX 10 will be the largest and most efficient member of the MAX family, seating up to 230 people.
맥스10은 맥스 시리즈 중 가장 크고 효율적인데 최대 230명까지 태울 수 있습니다.
Our customers gain additional capacity with a 5% seat cost and trip cost advantage over our competition.
또 경쟁 기종에 비해 좌석 확대와 운항 비용도 5% 정도 저렴합니다.
보잉 737 맥스 10은 2020년부터 양산될 예정입니다. 에어버스는 초대형 여객기 A380 플러스를 업그레이드했습니다. 날개 끝이 갈라진 winglet을 도입해 안전성을 높였고 탑승 정원도 늘렸습니다. 군용기 중에는 미국 록히드 마틴사가 차세대 스텔스 전투기 F-35의 해외 판촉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. 기동 능력을 과시하는 시범 비행도 펼쳤습니다. 토드 캔터버리 미 공군 준장입니다.
What's fantastic about the incident in Arizona is every single time the airplane notified the pilot of an issue, the pilot took the appropriate corrective actions and landed the airplane safely.
F-35 전투기는 애리조나에서 발생한 이상작동 상황에서도 문제를 조종사에게 인식시키고 조종사가 적절한 조치를 취해서 안전하게 착륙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.
무인기에 대한 관심도 어느 때보다 높습니다. 더욱 안전하고 효율적인 하늘을 나는 자동차 개발도 현재 진행형입니다. 에어로모빌사의 스티븐 베이독 씨입니다.
It's a better car because it's also an airplane, and it's also better airplane because it's also a car.
더 좋은 자동차죠. 하늘을 날 수 있으니까요. 또 더 좋은 비행기이기도 해요. 도로에서 달릴 수 있으니까요.
에어로모빌의 가격은 대당 160만 달러에 달합니다. 하지만 언젠가는 거리에서도 하늘을 나는 차를 볼 수 있길 기대해 봅니다. VOA 영상뉴스였습니다.